여러분은 쇼핑의 천국 나트랑 가보셨나요? 한국과 달리 흥정 문화가 살아있는 야시장. 제가 추천템부터 적정 금액, 흥정 꿀팁까지 싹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템은 진주 목걸이. 베트남은 진주 생산지로 유명해서 고품질 진주를 한국보다 저렴하게 구매 가능해요.
Hà chấp trên color à? Chính chính xác.
또 고급스러운데 가격 부담이 적어 선물용으로 좋아요.
No trên color.
진주 구분 꿀팁 알려드릴게요. 가짜 진주는 표면이 부드럽고 미끄러운데 플라스틱 소재라 불에 녹아요. 진짜 진주는 거친 촉감이 느껴져요. 그 이유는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불에 직접 닿아도 타지 않고요. 그름이 생기지만 닦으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또 치아로 문질렀을 때 거친 모래 느낌이 난다고 해요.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진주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지원이 잘 어울리는데?
만치천원 백고. 만치천원 백고.
비싼 거.
두 번째 추천템 아이스 깨끼. 팔십 년대 스타일의 아이스크림인데 한국에서 쉽게 못 먹는 다양한 과일 맛이 있어요. 저는 동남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두리안 맛 먹었어요.
두리안.
어, 얘는
딜리셔스. 두리안 도전.
두리안 냄새는 솔직히 방구 냄새 같아요. 그치만 생 두리안보다 냄새가 덜하고 맛이 담백하고 고소해서 맛있었어요. 생 두리안보다는 냄새는 덜했지만 구리구리한 냄새는 난답니다.
맛있지? 맛있는데?
두리안을 계속 먹어보잖아. 나중에 생각난다.
호불호가 확실한데 동생은
누나 아니에요.
아니야?
별로라고 했어요. 세 번째 추천템은 바다포도. 에이에스엠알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다포도 들어보셨을 텐데 톡톡 터지는 식감과 짭짤한 맛으로 한창 유튜브에서 유행했던 음식입니다.
그냥 물 안에 넣으면 삼 분 후에 먹으면 돼요.
점 hai, trăm hai, năm.
십이만 동입니다.
오백.
저는 시식해보고 식감이 좋아서 구매했는데 이건 쿠팡에서도 판매하니 베트남에서 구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추천템은 견과류. 베트남 여행할 때 꼭 사 먹어야 하는 먹거리 중 하나예요. 세계 최대 캐슈넛 생산곳 중 한 곳이 베트남이며 품질이 좋아요. 마카다미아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인 견과류예요. 한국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답니다. 다섯 번째 추천템 반팔티.
오, 좋은데?
여기는 흔하지 않은 기념품 찾는 분께 추천드려요.
아, 이런 화려한 티? 멋있.
화려하고 특이한 디자인 반팔티를 파는 곳이에요. 저희는 지인 선물용 저희 커플티도 구매했어요. 평소 미니멀룩 선호하는데 큼직한 프린팅이 마음에 들어 구매했어요.
응.
사이즈는 크게 나온 편이고 금액은 여섯 개 백이십육만 동 주고 구매했어요.
디자인 개 많다. 나는 이거 아까 고양이인가 뭐 이런 시리즈? 여우? 여우? 이거 늑대 이런 것도? 좀
베트남 물가에 비하면 비싼 편이지만 건조기 돌려도 목 짱짱하고 안 늘어나 살포시 추천드려봅니다. 다음 날도 야시장 방문했어요. 오늘은 흥정의 고수처럼 입어봤는데 어때요?
아니, 하고 나가야지. 아,
He fashion good?
Hmm?
Fashion? Fashion style?
<laughs> Very nice.
Color good?
Good, good matching.
흥정 팁 알려드릴게요. 야시장에서 물건 살 때 흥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가격 그대로 사는 순간 호갱된답니다. 첫 번째, 판매 금액 절반 깎기. 두 번째, 금액 듣고 깜짝 놀란 척 연기하셔야 해요. 저 따라해보세요. 이거 왜 이리 비싸요? 깎아주세요. 눈치 보지 마세요. 상인들은 저희가 흥정할 걸 알기에 금액대를 올려 부른답니다. 세 번째, 상인 대다수가 한국말 할 줄 알지만 모른다면 mắc quá giảm giá đi라 말하기. 베트남어로 비싸요, 깎아주세요란 뜻입니다. 네 번째, 대략적인 금액 알고 가면 호갱당할 가능성이 낮아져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 평균 구매 가격 적어 넣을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섯 번째 추천템, 코코넛 그릇. 코코넛 껍질을 활용해 만든 수공예품이에요. 이건 여행 선물로 추천드리는데 무게가 핸드폰보다 가볍고 튼튼해 캐리어에 넣어가기 좋고 베트남만의 감성 담긴 그림이 아기자기하니 예뻐요. 마지막 추천템은 라탄 가방. 실용적인 기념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한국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고 디자인이 다양해요. 가게마다 디자인이 다르니 여러 곳 비교하면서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저는 집에 가방이 많아서 구매하진 않았는데 한국 돌아오고 보니 아, 살걸 하고 제일 후회되던 아이템이 라탄 가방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나트랑 쇼핑 명소인 시내 야시장, 담시장 장단점 알려드릴게요. 두 곳 분위기가 달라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다 가보시길 추천드리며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나트랑 흥정 성공하실 가능성 오백 퍼센트 장담드려요. 바이!